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제가 오늘 다이아를 왕창 썼습니다. 무엇을 샀냐면 축복받은 +5 데스나이트의 갑옷을 구입했습니다. 이렇게 구입하면서 이거 두 개 세트 효과를 받았어요. 이 데스나이트의 부츠는 각인이죠? 3개월 전인가? 꽤 오래전에 오림으로 뽑았는데 축복작이랑 5작이 안 돼가지고 사용을 할 수가 없었어요.
데스나이트 부츠! 오! 오! 나이스! 오, 진짜 나왔어! 와!
제가 이거 진짜 존버를 오래 했거든요. 축복 부여주면서 줄 때까지 이렇게 <laughs> 존버를 했는데 기어이 이렇게 성공을 했네요. 이벤트로 받았던 축복 부여주면서 그리고 축제 이거 사용해서 5작을 끝냈고, 그리고 나머지 한 부위는 다이아로 사자 생각만 하다가 드디어 오늘 구입했습니다. +5 데스나이트의 갑옷. 보시다시피 갑옷은 비각인이고 부츠는 각인입니다. 이렇게 따로따로 착용해도 세트 옵션 올라갑니다. 저도 실제로 이렇게 세트 옵션 받아본 건 처음입니다. 말로만 들었는데 진짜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드디어 제 인벤에도 영웅템이 4개가 이렇게 쭈루룩 있는데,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. 왜 갑옷으로 구입했냐고. 여기에서 최선은 투구가 아니었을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사실 가장 베스트였던 게 뭐였냐면 데스 투구 구입하고 갑옷은 고대의 비늘 갑옷 사는 게 베스트였어요. 베스트가 아니고 그게 정답이었어. 제가 다이아도 13,000 가까이 있었고, 그렇게 하면은 다이아도 딱 떨어지고 효과도 가장 좋았습니다. 근데밀, 힘일, 방어 7 오르면서 마방 16 내려가는 거니까 방어가 꽤 많이 오르는 그 상황이었거든요. 그런데 저는 다이아 7500 쓰고 근데밀, 힘일, 방어 3, 마방 4 하락 이거를 선택했어요. 진짜 정답은 1번이었어. 방어가 7방 오르는 게 굉장히 크잖아요. 그게 맞았는데 굳이 왜 이렇게 했냐면 효율보다는 내 기분을 선택했습니다. 비늘 갑옷이 너무 사기 싫었어, 진짜로. 만약에 고판이었다면 바로 선택했을 것 같은데 사실은 고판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비늘 갑옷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선택하기 싫었어. 그리고 가장 큰 이유는 다이아가 0이 되는 게 싫었습니다. 일단 저는 게임 들어왔을 때 다이아가 좀 있어야지 좀 게임할 맛이 나거든요. 그래야 이렇게 경매장에서 좀 깔짝거리면서 기분도 풀고 그러지 않습니까? 다이아가 0이 되는 게 너무 싫었어요. 그래서 그냥 좀 미련하지만 데스 갑옷으로 선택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하고 나서 조금 후회했어. 아, 그냥 고비늘이랑 투구할 걸 하는 후회했는데 이미 늦었어요. 다이아는 썼고 이제 추후에는 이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일기장으로 투구나 장갑 뽑을 거예요. 데스 투구나 데스 장갑.
뽑은 다음에 둘 중에 하나가 나오면 또 다이아로 하나 더 살 생각입니다. 풀 데셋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풀 데셋이 좋아서 그러냐 물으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. 제 기분 때문이에요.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풀 데셋이거든요. 물론 일기장에서 나와야죠. 하나가 더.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. 그런데 이게 좀 거슬려요. 플러스 7이야. 그렇다고 지를 순 없어 솔직히. 지르기 좀 애매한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이미 이 계정이 플러스 9 영웅무기가 있습니다. 극한의 체인소드 플러스 9짜리가 있죠. 그런데 이건 투사무기예요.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. 나중에 사신 클체가 나오면 투사를 사신으로 바꾸면서 이거를 바꾸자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<laughs> 사신 클체가 안 나와. 투사도 80짜리 만들어 놨잖아요. 사신 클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도 나 발전했다고 자랑하는 영상이었고요. 그런데 이제 다이아가 또 4자리가 되지 않았습니까? 다시 여기 14,000이 될 수 있도록 빡세게 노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전변도 좀 나와서 진짜로 <laughs> 이 계정도 전설 변신 좀 하고 싶네요. 마지막으로 1031러시 이거 8파크 만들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8까지만 갈게요. 8까지만. 컬렉용이라 오히려 8짜리가 더 잘 팔려서 바로 갑니다. 8! 그렇지! 어제부터 러쉬운이 좀 좋습니다. 이렇게 또 하다 보면은 뭔가 또 구입하는 날이 올 수 있겠죠? 그리고 오늘 조금 영상 다른 거 만드는 게 많아가지고 이 영상은 여기까지 조금 짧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후로 브이로그 하나 올라갈 예정입니다. 그런데 아직 작업이 좀 남아서 오늘 끝날지 내일 끝날지 확실히 장담은 못하겠어요. 아무튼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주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